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십삼 절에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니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완성된 언약 작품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성령이 교회들에 가서 음성을 듣게 하시고 사람의 말이나 지혜 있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게 되고 본질의 변화, 영적인 새 힘을 얻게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천하를 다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생명입니다. 천하를 있는 금은보화의 값으로 다 치어도 살 수 없는 것은 영생이라는 이 가치, 이것이 얼마나 큰지 알고 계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출세하고 성공하고 명성 얻고 남기고 유명해지고 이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능력이 없으니까 못하고 그럼 포기하는 자들 간혹 워낙 그 뭐 무능하면 또 그렇게 됩니다. 그러나 나름대로 사실 모두 다 어떤 작품을 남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남기고 싶은 작품은 무엇입니까? 호랑이는 죽어서 뭘 남기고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뭘 남긴다? 이름을 남긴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성경은 증인이 되라 하셨습니다. 그 말씀의 성취로 바울에게, 사도들에게 주신 말씀, 또 바울에게 주신 말씀, 속사도들을 통해서, 또 로마 십육 장 인물들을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까지, 중세시대 교회를 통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지금 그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말씀 성취에, 하나님의 작품인 언약 성취에 우리가 바로 작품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목 완성된 언약의 작품. 증인이 되리라 하신 말씀을 바꾸어 얘기하면 작품이 되리라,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도가 진짜 먼저 깨달을 건 내가 그리스도 예수에서 얼마나 위대한 작품이 되어 있는지를 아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작품이 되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 아닙니까?
여러분, 몸부림치기 이전에 우리가 작품이 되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것이 증명되게 하는 것이 이제 뭐냐? 세상 사람이 말하는 출세 성공입니다. 우리는 당위성의 역사입니다. 시간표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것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작품이 돼 있고 이것들이 어떻게 증명돼야 되는 당위성, 이 사명 회복되어지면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주의 나라 임하시옵소서. 내 산업에, 내 학업에, 내 기업에, 할렐루야. 욕을 못하고 있단 말이요. 왜? 자기가 뭔지를 얼마나 큰 걸 자든지 모르니까 그래요. 사실 뭐든지 기초가 중요합니다. 사실은 기초가 다입니다. 그래서 시작이 반이란 말까지 있어요. 기초가 중요해요. 기초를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서 위에 그림을, 집을, 건물을, 건축을 어떻게 할 건가 결정되지잖아요. 여러분, 기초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신앙이 영적인 것은 더욱 중요합니다. 그래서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라는 영원히 바꿀 수 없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 자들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다시 태어난 영적 디엔에이가 하나님의 것으로 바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고 우리는 그의 자녀라고 합니다. 왜냐? 디엔에이가 같기 때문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우리가요, 이 어마어마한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이것을 어떻게 증명하시렵니까? 이거 증명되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증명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갈보리산의 해답입니다. 그리스도만 유일성 해답. 감람산의 응답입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 왜 해야 될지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에게 그러셨습니다. 어느 힘으로 안 되지 않냐? 성령이 임하시면 마가의 집의 능력입니다. 요셉과 다윗과 바울, 성경에 나타나는 쓰임받은 인물들을 보십시오. 해답을 가지면 모든 것이 응답으로 변합니다. 해답을 갖고 있으면 골리앗이 대적하는 것이 사울과 이스라엘 전 백성들에게는 최고의 위기지만 다윗에게는 최고의 기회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 어렵고 삶이 힘들고 어렵습니까? 최고 위기가 어려운 것이 최고의 능력과 증거를 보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정말 이 눈이 열리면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요. 요셉이 노예로 팔렸습니다. 누명 쓰고 감옥에 갔습니다. 발걸음만 되는 것이 없으면 재수 원 붙었습니다. 인생이 되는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최고의 위기가 위기라고 보이지 않았습니다. 당신들이 팔아서 온 것이 아니다. 당신들이 누명 쓰여서, 당신이 누명 쓰여 나를 감옥에 보낸 게 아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 그 누명 쓴, 음, 이, 그 군대 장관 마누라 그 사람한테도 한 말 아니겠습니까? 형들에게 얘기합니다. 당신들 살아서 온 게 아니다. 뭐다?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생명의 사역을 이루시려고, 그렇죠. 우리를 살리시려고. 왜냐? 열두 지파 예수님 오실 가나안 땅 가야 되잖아요. 언약 성취되잖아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인의 후손이 오셔야 되잖아요. 그 일을 이루시려고 나를 먼저 이곳으로 보냈다. 할렐루야. 얼마나 언약적 고백이고 완성된 작품을 미리 가지고 있었습니까? 자기가 누군지를 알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노예가 갑자기 총리가 되어버렸어요. 얼마나 애굽에도 뛰어나고 과거 이, 이, 저, 어, 수석하고, 음, 사법고시 패스하고 뭐 어마어마한 이 공부 잘하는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데 싹 제껴버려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감히 겨뤄볼 수 없는 자리에 총리가 되어버립니다. 바로 왕은 이름만 있는 것이고 총리가 실제로 모든 걸 다스리는, 전 세계를 다스리는 자가 된 것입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증거를 나타내신 거예요. 그 증거가 증거가 아닙니다. 뭔 증거를 먼저 해야 되겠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증거. 이걸 요셉이 갖고 있었는데 또 이걸 놓쳐버리네. 그러니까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 백성을 하나님 방법대로 증인이 되리라 했고 땅 끝까지 이르라. 할렐루야. 모든 족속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역사와 세계사 그리고 교회사, 한국사 책들을 좀 봐야 됩니다. 그 그냥 보면 안 되죠. 그러면 그냥 보면 열심히 배워놓으면 공부 잘하는 사람이 됩니다. 공부 잘했고 뭐기요? 지식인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더 큰 지혜를 얻을 수 없습니다. 큰 힘은 될 수 없어요. 성경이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무엇을 알게 하시는지, 이 민족을 어떻게 치료하고 이 민족을 어떻게 쓰시는지, 우리 민족의 뭐죠? 이 상처들, 우리 민족의 못된 부분들, 우리 민족의 정말 망하게 했던 사탄의 전략들, 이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돼요. 그 우상의 시스템들, 사탄의 망대들, 이것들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혜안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 지금 정치인들이 뭐하고 있는지, 지금 경제인들이 어떤 것을 하고 있는지, 지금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이 지금 다른 것에 지금 정신 빠져 있는지. 그러는데 또 교회마저도 그런 사람들이 많네요. 이거 정말로 보통 일이 아닙니다. 사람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죠. 불신자, 그죠? 그 다음에 종교인, 진짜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 제자. 여러분 어느 부류에 속해 있습니다. 복 있는 자의 포지션 맞습니까? 여러분 에, 우리가 하나님이 하실 일들의 절대성에 대한 비밀들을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현장 속에서 이것들을 볼 수 있고 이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그것과 이 적용이 되어지고 연결이 되어지는 이 현장이 되어지면 여러분의 발걸음마다 흑암 꺾이고 전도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진짜 응답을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가진 거 없습니까? 부족하고 배운 거 없습니까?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목동에서 시작됐고 요셉은 노예에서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먼저 자기가 완성된 언약의 작품인 것을 알았대요. 내가 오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명했다. 여호와 확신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건들과 뭐 최고의 위기가 최고의 기회가 돼. 남들에게는 최고의 위기가 나에게는 최고 기회가 돼. 남들에게는 절대 불가능한 것은 나에게는 절대 가능이 되어지는, 할렐루야. 언약과 연결되어지는 믿음을 갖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시간표대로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완성된 언약의 작품으로 부르신 비밀을 깨달은 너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 찬양합니다. 주신 축복이 완성된 응답으로 귀한 자들의 삶의 능력이 되게 하실 것 믿습니다. 주신 말씀대로 주의 시간표를 따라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우리의 왕 되신 주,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